오늘은 마세라티의 가장 인기 차종이죠. 르반떼 지티 그리고 모데나를 한자리에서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세라티는 언제나 조팀장입니다. 우선 전면부에 대한 느낌이 많이 다르실 거예요. 르반떼 모데나는 스포츠 범퍼, 르반떼 지티는 기존의 그란 루소에서 불리셨던 럭셔리 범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르반떼 모데나가 기존의 트림에서 그란 스포츠를 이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르반떼 지티는 그란 루소 럭셔리 버전을 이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면부에서 볼 때 가장 큰 차이점은 앞쪽에 있는 그릴 같은 경우에 르반떼 모데나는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르반떼 지티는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각자의 취향의 차이일 것 같아요. 르반떼 모데나가 블랙으로 하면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했다고 생각하면, 르반떼 지티는 기존의 그란 루소를 이어가기 때문에 좀 더 화려한 느낌, 크롬에 반짝거리는 느낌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밑에 있는 아래쪽 범퍼에서도 보이실 수 있을 거예요. 블랙으로 마감하면서 스포티한 느낌을 주는 모데나, 그다음에 크롬으로 마감을 주면서 화려한 감을 좀 더 표현하는 르반떼 지티, 두 가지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의 시작 금액은 르반떼 모데나가 일억 오천만 원대, 르반떼 지티가 일억 이천만 원대예요. 하지만 르반떼 지티는 시작은 베이스 금액, 일억 이천이 베이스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르반떼 모데나 정도의 옵션을 르반떼 지티에 넣었다고 생각하면 사실상 천만 원 정도의 금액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력도 두 모델은 사실은 대동소이합니다. 삼백오십 마력, 삼백삼십 마력이고요. 토크 같은 경우도 이쪽이 오십육 토크, 이쪽이 사십구 토크, 육 토크밖에 차이가 나진 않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느낌은 삼천 씨씨, 이천 씨씨 엔진에 대한 질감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작 옵션과 선택하실 수 있는 옵션도 조금은 다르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에 있는 르반떼 모데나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왼쪽에 르반떼 모데나는 블루 이모지온의 감성적인 블루의 색상을 선택하고 있고요. 외안 같은 경우에서 추가적으로 휠이 옵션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일 인치 안테오 휠이 들어가 있고요. 이건 모데나 S 버전에는 기본 들어가 있는 휠인데 모데나에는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십일 인치 모데나 안테오 휠 같은 경우는 모데나 버전 삼천 씨씨 엔진 트림에서만 선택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르반떼 지티에서의 이십일 인치 휠은 안테오 휠이 아닌 이십일 인치 헬리오스 휠이 적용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옵션은 선택이 가능해요. 휠에서 조금에 대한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르반떼 지티는 그리지오 회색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이십 인치 휠, 이십 인치 에페스토 휠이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르반떼 모데나와 르반떼 지티 어, 선택하실 수 있는 옵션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가장 큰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르반떼 모데나는 고성능을 표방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보시면 브렘보 식스 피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레드 캘리퍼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르반떼 지티 모델은 대구경 투 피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블루 캘리퍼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선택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은 그레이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회색입니다. 네, 욕은 아닙니다. <laughs> 각자의 특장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있는 에어 벤트 같은 경우도 색감에 대한 차이가 있어요. 이쪽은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티 모델 같은 경우는 blue insert라고 저희가 보통 표현하는데 블루 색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옆에 있는 사이드 부분에서에 대한 차이점도 뒤에 있는 C쪽, C필러 쪽의 에어 벤트 이외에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르반떼 모데나 모델은 기본적으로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르반떼 지티 같은 경우는 엠블럼에 가운데에 지티 하이브리드 모델을 상징하는 블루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부분 같은 경우도 차이점이 있습니다. 뒤에 있는 범퍼에 대한 형상이 르반떼 모데나와 르반떼 지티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아래쪽을 블랙으로 마감하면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는 르반떼 모데나고요. 르반떼 지티 같은 경우는 보시면 같은 바디의 색상으로 마감을 하면서 좀 더 통일감을 주고 차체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또 다른 디테일에 대한 차이가 있어요. 르반떼 모데나는 리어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이걸로 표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실내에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르반떼 모데나 모델 같은 경우는 실내 인테리어 트림이 르반떼 지티랑 가장 크게 대비될 것 같아요. 르반떼 지티는 기본 트림이 라디카, 이태리산 호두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르반떼 모데나는 스포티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카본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시트에 대한 배열이 다른데요. 버켓 시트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르반떼 지티는 컴포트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르반떼 모데나 모델 같은 경우는 레드 시트, 브라운 시트 두 가지 다 전부 다 추가 옵션 금액 없이 선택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수비오 B등급의 최고 가죽 시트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르반떼 지티는 기본 시트 적용은 브라운이 되어 있어요. 하지만 모데나처럼 레드 시트, 로소 시트로 적용을 하실 것 같으시면 추가 옵션 금액이 발생합니다. 파수비오 A등급, 미들 사이즈, 미들 등급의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좀 더 하이어한 느낌을 가실 것 같으면 추가 옵션 금액이 들어간다는 거. 아, 그 차이도 있겠네요. 통풍 시트의 유무도 있습니다. 르반떼 모데나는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 르반떼 지티는 통풍 시트가 빠져 있다는 거. 그리고 트림이 보시면 이태리산 호두나무, 라디카로 적용이 되어 있냐? 물론 여기서 옵션에 대한 차이에서 조금씩 조금씩의 트림의 변화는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에서 가장 큰 차이점, 오디오 시스템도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 같은 경우 르반떼 지티는 기본에 마세라티 오디오가 되어 있고요. 르반떼 모데나 모델 같은 경우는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옵션 적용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차의 가장 큰 차이점이죠. 음, 엔진입니다. 엔진에 대한 배기음하고 이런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idling 시의 사운드 자체도 지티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 악셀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멀 버전이고요. 스포츠 버전에서의 idling 시 사운드. 아, 서스펜션 세팅은 스포츠 모드로 했을 때 에어 서스펜션이 르반떼 지티, 르반떼 모데나 두 가지 다 에어 서스펜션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서 에어로 모드 원으로 차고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서 들었을 때하고는 또 느낌이 완전 다르죠. 아, 이 맛에 삼천 씨씨를 그리고 페라리에서 만드는 엔진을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지티로 가보시죠. 르반떼 지티는 잘 갈무리된 소리가 날 거예요. 조용하죠. 오히려 이것 때문에 르반떼 지티를 선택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전 그렇게 표현해요. 패션 모델이냐 피트니스 모델이냐, 그거에 대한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악셀링 해보겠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해볼게요. idling 시의 사운드가 조금에 대한 차이는 있지만 사실 큰 차이는 없어요. 약간의 차이입니다. 운행할 때에 대한 차이는 있습니다. 그 부분은 다시 한번 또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하죠. 차량에 대한 금액 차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은 비슷한 옵션, 백 퍼센트 똑같은 옵션을 선택할 수는 없겠지만 르반떼 모데나와 르반떼 지티를 비교했을 때 실질적인 구입 금액은 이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날 거예요. 왜냐하면 현재 르반떼 지티 모델은 프로모션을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차량 금액의 칠 퍼센트가 되는 비용을 저희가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산을 해보면 보통 많이 나가는 르반떼 차량이 일억 삼천만 원대 선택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천만 원 정도의 디스카운트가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구입하시는 비용에서는 차이점, 차이점이 그 정도 좀 있다는 거. 악셀레이터를 한번 해볼까요? 조용하죠. 아까 표현, 표현 말씀드린 것처럼 르반떼 지티 모델은 패션 모델 같은 느낌이에요. 잘 차려지는 옷에 좀 이렇게 스무스하게 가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스포츠 모드에서의 배기음.
지티 모델도 납니다. 이천 씨씨지만 무시할 수 있는 배기음은 아니에요. 마세라티니까요. 그래서 오히려 르반떼 모데나 모델보다 실질적으로 판매는 르반떼 지티 모델이 훨씬 더 많다는 거. 근데 나는 르반떼 모데나 좋아해요. <laughs> 취향이지, 취향. 이런 스티어링 휠에 대한 느낌도 많이 다르죠. 보시면 이렇게 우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트의 운전석을 형상화하는 그런 느낌을 가져가면서 이태리산 라디카 호두를 차 곳곳에 배치를 했습니다. 실질적인 주행에서에 대한 차이, 이걸 말씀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연비에 대한 차이가 좀 있습니다. 확실히 이천 씨씨와 하이브리드 모델로 되어 있고 배기량이 낮다 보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비가 보통 삼천 씨씨의 르반떼 모데나보다 한 이, 삼 킬로미터 이상 더 좋아요. 일 년 기준 주행했었을 때 보통 일 년에 한 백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의 기름, 만 오천 킬로미터 기준입니다. 그 정도의 유류대에 서비스 세이브를 할 수 있는 정도의 연비 차이는 있습니다. 아까 르반떼 모데나가 더 좋다고 했는데 르반떼 지티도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뭐 모든 르반떼를 다 사랑하는 걸로 마무리 짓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모데나는 탈 때마다 항상 두근거려요. 음! 마력은 르반떼 지티와 이십 마력, 그다음에 토크도 오 토크 정도 차이지만 엔진에 대한 실질적인 질감 차이가 좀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악셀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멀 모드, 노멀 모드고요. 노멀 모드에서도 배기음이 충분히 나죠. 여기서 배기 파이프 네 개를 전부 다 오픈했을 때 스포츠 모드. 음, 다르죠? 운전에 대한 재미는 르반떼 모데나 쪽이 확실히 르반떼 지티보다는 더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르반떼 모데나 모델은 피트니스 모델 같은 느낌을 줘요. 르반떼 지티가 패션 모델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이 친구 몸으로 좀 움직일 줄 알아요. 몸으로 움직일 줄 아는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르반떼 모데나 모델은 adaptive cruise control, surround view 같은 경우 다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일억 오천대에 그냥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만약 조 팀장에게 추천을 원하신다고 하면 음, 주말에만 타는 뭐랄까요, 레저용 에스유브이의 마세라티를 원하신다고 생각하면 르반떼 모데나를 추천해드리겠고요. 데일리로 탈 수 있는, 출퇴근과 여러 가지를 전천후로 느낄 수 있는 에스유브이 차를 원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르반떼 지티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르반떼 지티 일억 삼천에서 일억 사천만 원대 선택되어 있는 옵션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이 가성비가 좋아요. 마세라티에 어울리진 않겠지만 그 정도 금액대를 가장 많이 선택을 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과 sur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고, 거기서 취향에 대한 차이에서 이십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는 모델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르반떼 모데나는 아까 말씀드린 르반떼 지티와는 프로모션이 조금은 달라요. 평생 소모품 플러스 이 년 보증 연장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세라티 르반떼 모데나를 좀 더 오래 타실 수 있게 매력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한 가지 팁을 말씀을 드리면 르반떼 삼천 씨씨 삼백오십 마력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마 내년까지 판매가 사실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월드, 마세라티 월드적으로 삼백오십 마력대의 마세라티 삼천 씨씨 차량은 단종이 됩니다. 단종되는 이유는 엔진에 대한 차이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요. 환경 규제 때문에. 이제는 삼천 씨씨의 마세라티를 원하시면 일억 칠천에서 일억 팔천대 이상을 주셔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아, 르반떼 모데나를 선택하셨을 때 가장 인기 좋은 색상 같은 경우는 흰색 색상을 많이 선택을 하시기도 하고요. 르반떼 지티도 마찬가지일 거긴 해요. 흰색 색상 같은 경우를 많이 선택하시고요. 그 외에 마세라티의 시그니처 컬러 중에 하나였죠. 블루 노빌레 색상. 네, 추가 옵션 금액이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추가 옵션 금액이 있긴 하지만 어, 삼중 코팅 페인트로 되어 있는 반짝거리는 그런 펄감 때문에 블루 노빌레 색상도 많이 선택을 하십니다. 르반떼 모데나를 선택하신 분들은 실내 시트는 레드, 로소로 선택하신 경우가 꽤 많고요. 한 칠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르반떼 지티는 호오이요. 차량의 성향에 따라서 시트를 선택하는 걸 어떻게 선택하냐도 다른 것 같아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말에 잠깐 타는 레저용의 느낌으로 에스유브이를 가져간다고 생각할 때는 분위기를 환원시키는 레드 시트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고, 그다음에 데일리로 탈 수 있는 차를 선택하셨을 때는 브라운 선택하는 경우가 정말 많더라고요. 물론 르반떼 지티도 레드 시트 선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늘 르반떼 지티, 르반떼 모데나 두 가지 모델을 비교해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모델이 마음에 드실까요? 럭셔리함의 르반떼 지티인가요? 아니면 스포티함의 르반떼 모데나인가요? 어떤 모델을 선택하시던지 아시겠지만 마세라티는 언제나 조팀장입니다.